네, 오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단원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이 단원 공부, 온도와 열을 열심히 공부했으면 실험 관찰, 실험 관찰 이십이 쪽, 이십삼 쪽에는 생각 그물이 있습니다. 이 단원 온도와 열이 크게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물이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가지치기 하듯이 나가고 있어요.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에서 내가 생각나는 것들 여기 적어주시고요. 온도를 측정하는 까닭도 여기 적어주시고요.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이 접촉할 때 나타나는 두 물질의 온도 변화에 관계된 이야기들도 이쪽에 적어주시고요. 그림을 그려도 좋고 뭐 가사를 써도 좋고 삼행시를 해도 되고 여러분들 하고 싶은 표현 방법대로 해주세요. 액체나 기체의 열의 이동도 여기 기억이 나는 것들 적어주시는데요. 어, 기억이 잘 안 나거나 기억이 날 듯 말 듯한 것들은 교과서를 참고해서 해주셔도 됩니다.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의 중요한 내용은 뭐였죠? 우리가 배웠던 거, 뭐 전도라는 거 있었죠. 전도라는 글도 적어주시고요. 전도는 뭐죠? 뭐 물질을 통해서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뭐 이동한다. 뭐 만약에 고체 물질이 끊겨져 있으면 열의 이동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실험한 내용들도 적어주셔도 되고 그림을 그려주셔도 됩니다. 구리판, 뭐 유리판, 철판 같은 걸로 뜨거운 물에 댔을 때 어떤 게 가장 어, 열변색 이 물질이 빨리 변했는지 같은 것도 적어주시고요. 온도를 측정하는 까닭, 왜 측정합니까? 온도를 측정하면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도 적어주시고요. 교과서에도 다 있습니다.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을 접촉할 때 나타내는 두 물질의 온도 변화. 네, 기억납니까? 그 비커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담아가지고 각각의 어, 이쪽 비커에는 따뜻한 물, 이쪽 비커에는 비커는 아니었죠. 뭐 유리병 같은 음료수 컵 같은 거였는데 어, 차가운 물을 넣어서 각각 온도계를 꽂아 놓고 관찰했죠. 그랬더니 거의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비슷하게 온도가 맞춰지더라 했던 것들도 있었죠. 그리고 액체에서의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 같은 것도 액체 부분, 기체 부분, 대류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뜨거운 액체나 기체가 뭐 올라가는 것들 그런 거 있었습니다. 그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잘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간단한 거 교과서 이십사 쪽, 이십오 쪽 안내만 하고 선생님이 등교 개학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